넣어줄까 얘? 들어갈 때? 집에 갈 때? 여기 넣어? 여기 넣어줘? 이거 안 들어가. 어, 뭐 파가 어딨냐, 파. 멸치, 아, 국물팩 이거 있네. 국물팩으로 하자. 일로 와, 일로 와.
자장가 틀어주면 잔다.
한번 해볼까? 자는 거야? 그렇지. 좋은 거야, 배도라지 즙이 원래. 아, 먹는 브랜드가 있구나. 너 가짜, 너 가짜 울음이잖아. <laughs> 나 이제 다 알았어, 이 녀석아. 아, 관심이 음악 쪽 아니야. 달달하게, 아. <laughs> 달달하지?